안녕하세요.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수성 일가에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원룸이고요. 이백에 삼십으로 나와 있으며 대구은행역하고 가까운 그런 원룸입니다. 골드빌 일 층에 위치한 원룸 한번 보겠습니다. 일 층에 저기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방 현관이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이렇게 펼쳐지는 넓은 원룸 되겠습니다. 바로 오늘 이 도배바닥 시공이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원룸 자체도 이백에 삼십, 여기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넓고 깔끔, 깔끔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에어컨, 그리고 냉장고, 세탁기, 여기 베란다 다용도실에 세탁기 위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부엌 공간, 가스레인지, 싱크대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 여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, 냉장고는 이 둘 중에 하나를 빼려고 하고 <laughs> 하는 것 같아요. 자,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수성시장역과 대구은행역 둘 다 가깝습니다. 네, 더블 역세권의 어, 저렴한 원룸 골든빌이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골드빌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